가끔은 내가 왜 이 길을 택했는지 스스로에게 묻곤 해요. 마이크 앞에 서면 너무 긴장되고 목소리는 갈라지고 내가 과연 이 길을 가도 되는 걸까? 나도 정말 할 수 있을까? 이런 생각이 들어요.
우린 증명하는 사람들. 포기 대신 지도를 건네 무너진 자신감 위에 진짜 목소리를 세워 하나의 소리, 한 사람의 변화, 그게 우리의 이유. 수많은 증명, 그 끝에 선 너 연습실에 떨어진 땀방울 목소리 대신 흘린 눈물 우린 다 본다, 그 시간들을 함께 걸어간다. 높은 음 하나에 담긴 네 오랜 싸움과 용기 그 모든 순간에 우리가 있다. 우린 포기하지 않는다. 단 한 명도 놓치지 않아. 쉽지 않더라도 진짜를 만든다. 한 사람, 한 변화, 그건 기적이 아냐. 우린 이미 수백 번 증명했으니까 그 누구도 될 수 있어. 단단한 복부, 열려있는 공명 그 소리를 찾을 때까지 끝까지 함께할게. 우린 증명하는 사람들. 넌 절대 혼자가 아니야. 네 목소리를 찾을 때까지 우린 포기하지 않아. 하나의 소리, 하나의 변화, 그게 우리가 사는 이유.